소파방정환 선생님의 동화 전집 벚꽃 이야기. 옛날하고도 아주 먼 옛날이었습니다. 한적하고 고요한 시골에서만 자라는 어린이들에게는 늘 이야기로만 듣는 서울이 그립고 그 서울에 있다는 모든 것, 모든 곳이 모두 궁금하여 가보고 싶은 곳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그리운 것은 서울을 안고 있다는 서울의 삼각산이었습니다. 모양이 세모라서 삼각산인지 세 개의 봉우리가 있어서 삼각산인지 이름부터도 부르기 좋고 듣기 좋은 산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산에는 얼마나 좋은 숲이 있고 골짜기가 있을 것이며 그 골짜기마다 얼마나 경관이 좋고 얼마나 깨끗한 물이 흘러나올까. 아, 삼각산, 서울의 삼각산 하고 마치 사랑하는 사람같이 그리워하였습니다. 이렇게 가보고 싶은 서울, 그 중에서도 삼각산을 보고 싶은 소원을 간직한 시골에서만 살던 아이들 중에 열세 살 또래의 아이들 스물한 명이 함께 멀고도 먼 서울로 구경을 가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이들은 피곤한 것도 잊어버리고 사나흘 서울 장안 구경을 마치고 그들이 꿈에도 그리던 동소문 밖 삼각산을 찾아들었을 때 얼마나 반갑고 기뻤겠습니까? 따뜻한 봄하늘 아지랑이 저편에 우뚝 솟은 바위의 위엄, 그것은 하루같이 장안을 내려다보고 있는 이 산의 얼굴같이 반갑게 보였습니다. 골짜기마다 흘러내리는 맑은 물과 숲 사이마다 방긋이 웃는 두견화, 길도 없는 등성이를 넘어만 가면 경치가 변하고 흐르는 물을 거슬러 한 굽이 휘 돌면 딴 세상이 펼쳐져 있어 그립던 어머니 품에 안긴 것 같이 기쁨에 만취하였습니다. 저녁 때가 되었습니다. 장안 숙소로 돌아갈 일을 생각하고 삼각산 품에서 나왔을 때 일행의 숫자를 헤어보니까 큰일이 났습니다. 아, 한 사람이 빠지고 없어서 스무 사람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오, 웬일일까 웬일일까 서로 서로 얼굴만 쳐다보며 일행에 떨어져 산속에서 혼자 찾아 헤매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각자 속으로 생각하였습니다. 밤이 되더라도 우리가 다시 산으로 들어가서 각자 이 골짜기 저 골짜기를 찾을 수밖에 없다. 여러 아이들의 생각은 한결같았습니다. 어두워오는 산속이 무섭기도 하고 위험도 하지만 어린 마음에도 그들은 동무 한 사람을 남겨놓고 돌아갈 수는 없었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되었습니다. 인간 세상과는 딴 세상인 인적 없는 깊은 산속에 스무 명 어린이들은 흩어져 헤매였습니다. 달이 밝아서 산길속에 낮같이 비추고 있지만 그래도 골짜기 깊은 숲속은 마귀의 굴같이 무섭고 껌껌하였습니다. 낮같이 밝은 달밤, 투겨나 쓸쓸히 빈 삼각산 기슭 골짜기 골짜기마다 나이 어린 소년들의 동무 이름을 부르며 헤매는 소리가 자못 처량하게 들렸습니다. 그러나 가엾게도 그 애타는 소리는 잃어버린 동무 귀에는 들리지 못하고 공연히 골짜기에만 울릴 뿐이었습니다. 아, 산속에서 밤이 새도록 동무 이름을 부르는 그들의 소리를 달님도 귀가 있으면 귀를 기울였으련만 이튿날이 되고 점심때도 지나고 또 저녁때가 되었건만 산속에 동무 찾아 헤매는 어린아이들은 동무도 못 찾고 나아갈 길도 잃어버렸습니다. 가련하게도 기진맥진하여 더 걷지 못하고 더 부르지도 못하고 나무 밑 바위 위에 앓는 사람같이 늘어지게 되었으나 그나마 뿔뿔이 헤어져서 당한 일이라 스물한 사람이 서로 소식을 모르고 나무 밑에 쓰러졌습니다. 가련하고도 참혹한 일로는 여러 날 여러 달이 되도록 그 산에서 살아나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여름도 지나고 가을이 되고 가을 뒤에 겨울이 와서 삼각산 골짜기마다 하얀 눈에 덮이어 겨울을 났습니다. 봄이 되니까 희한하게도 전에 피지 않던 잡목나무 가지에 분홍빛 어여쁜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그리고 그 꽃이 골짜기마다 피어서 산 위에 기쁘게 웃는 것 같았습니다. 벌과 나비가 좋아하였습니다. 어느 틈에 전에 없던 꽃이 이렇게 좋게 되었을까 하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미친 듯이 펄펄 뛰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나무 꽃까지 앉아 쉬고 있었습니다. 그때 나비는 꽃의 탄식을 들었습니다. 응? 무슨 일로 이렇게 어여쁜 꽃이 탄식을 하고 그러오? 이야기나 해보구려. 하고 나비는 꽃을 달래려고 말을 걸었습니다. 그런 게 아니란다. 나는 작년 봄에 동무들과 이 삼각산 구경에 왔다가 동무를 잃어버리고 동무 찾다가 죽은 혼이라. 이 나무 밑에 죽어서 내 혼이 이렇게 꽃이 되어 나왔는데 그때 같이 왔던 스무 명 동무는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해서 그런다. 나비는 듣고 슬퍼하였습니다. 그러다 그 옆 골짜기 나무에 가서도 그런 탄식을 들었습니다. 그래 나비는 음, 그 스물한 명이 서로 소식을 모른 채 모두 꽃이 되었구나 생각하고 소식을 다른 꽃에게도 전해주었습니다. 나비가 전하는 소식을 듣고 꽃들은 아, 그러면 우리 친구들 스물한 명이 다 같이 죽어서 다 같이 꽃이 되어 지금 이 산에 이렇게 다 같이 피어 있다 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 후로는 늘 나비와 벌의 힘을 빌어서 서로 소식을 전하고 있다가 꽃이 질 때가 되면 서로 의논하고 일시에 져버리게 되었는데 오늘날에도 벚나무는 거의 동시에 피었다가 동시에 지게 되었다 하는 이야기 옳습니다요. <laughs>